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그 창업자의 그 인터넷 활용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창업을 하면 인터넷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이 뭐 이제는 당연한 것이 되었죠. 예, 온라인상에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그 홈페이지라는 것이 필요한데 뭐 웹사이트라고도 합니다. 보통은 돈을 주고 만듭니다. 그 홈페이지라든지 뭐 인터넷 쇼핑몰 개발 전문 업체에 의뢰해서 그 웹사이트를 만들게 되는데, 음, 제가 생각할 때 그 창업자의 그 웹사이트 개발 비용 같으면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비용은 적어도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주고도 그 웹사이트를 만들 수도 있지만은 너무 이렇게 저렴하게 만들면 그 품질에 분명히 그 문제가 있다는 거죠. 게시판도 같은 게시판이 아니거든요. 게시판도 품질이 다르고, 또 웹사이트 안에 그 회원 가입 기능이라든지 또 전체 회원들에 대해서 메일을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는가, 또 메일을 보내더라도 전체 회원들에게 동시에 메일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내가 원하는 회원에게만 메일을 보낼 수가 있는 기능이 있는가, 이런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메일을 보냈을 때 그 회원이 과연 메일을 읽었는지, 어, 소위 말하는 수신 확인 기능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면 그 게시판의 기능이라든지 그 회원 가입 기능, 회원들에 대한 메일 보내기 기능 등 아주 그 세부적으로 따져야 될 것이 많고, 기왕이면 잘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것이 바로 기업에 대한 그 매출 그리고 고객 서비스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 웹사이트를 돈을 주고 만드는 것도 어, 중요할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돈을 주지 않아도 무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뭐 어떤 포털에 가보면 그 홈페이지도 무료로 운영할 수도 있고, 뭐 카페나 블로그는 당연히 무료로 개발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창업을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처음 창업을 하게 되면 그 본인이 그 판매하고 있는 어떤 제품이 잘 알려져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홈페이지, 그 돈을 주고 만드는 홈페이지든 또 무료로 만들, 만든, 만드는 홈페이지든 가능하면 좀 많이 만들라는 거죠. 오십 개, 백 개 만들어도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많이 만든다. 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이고, 그 많은 그 홈페이지를 언제 다 관리하느냐고, 인력도 부족한데라고 말씀을 그 하실 수도 있는데요. 복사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복사를 한 장 하나, 복사를 백 장 하나, 그 속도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즉 말씀드려서 그 우리 회사 홈페이지가 오십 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오십 개 웹, 어, 웹사이트에 똑같은 글을 동시에 그 복사해서 올리는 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거든요. 하지만 홍보 효과는 매우 크다는 거죠.
어, 저 같은 경우도 돈을 주고 만들고 또 매월 운영비를 주는 웹사이트가 한, 한 개가 있고 나머지 열네 개는 다 무료로 개발해서 운영하는 웹사이트를 활용하고 있는데, 어, 전체 한 열다섯 개 그 홈페이지를 운영하다 보니까 홍보 효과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쓰는 글이라도 열다섯 개, 한 개 홈페이지에 올리는 것보다는 열다섯 개 홈페이지에 동시에 올렸을 때 네티즌들이 그만큼 많이 읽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뭐 창업 교육 행사 같은 걸 할 때마다, 어, 열다섯 개 웹사이트에 홍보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굳이 돈을 주고 그 광고를 할 필요가 없더라, 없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업자라면, 어, 돈을 주는 홈페이지든 또 무료로 만들 수 있는 뭐 카페든 블로그든 또 일부 쇼핑몰이든 그 수에 관계없이 가능하면 많이 만드는 것이 저는 좋다는 것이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내 제품, 내 서비스가 노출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홍보 효과가 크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그, 어, 만약에 프랜차이즈 본사라면 어쩌면 그 웹사이트를 처음부터 만들어서 그 사업을 시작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회원이 많은 커뮤니티, 뭐 대표적인 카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커뮤니티를 하나 구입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굳이 프랜차이즈가 아니더라도 뭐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든 또 아니면 뭐 다른 독립형 창업을 하든 간에 개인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회원 만 명을 가입시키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차라리, 어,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 내가 타겟으로 하는 고객의 그, 그런 그 고객들이 많이 모여 있는 좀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를 하나 구입하는 것도, 커뮤니티를 구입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뭐 카페라고 하면 원래는 그 카페는 사고 팔 수 없도록 되어 있지만은 실제로는 카페가, 어, 구매가 매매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회원 만 명 정도라고 한다면 보통 한 삼천만 원 이상의, 어, 가격을 지불해야 할지 모르는데, 음, 내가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회원 만 명을 만들기, 만들기까지는 적어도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간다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어, 내가 타겟으로 하는 고객하고 아주 유사한 그 고객들이 모여있는 그런 포탈, 커뮤니티 또는 카페 같은 경우는 구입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어쩌면 훨씬 더 빠르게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고, 어, 단기, 단기간에 그 매출을 많이 올릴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게 이제 기존의 포탈 안에 있는 화폐를 사고 파는 것이 원래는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실제로 시장에서는 거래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게시판을 많이 활용하는 것, 언론사 게시판 같은데 자유 게시판 같은데 글을 올려보시면요, 의외로 굉장히 많이 읽습니다. 시청이나 군, 구청, 소위 말하는 관공서 홈페이지 역시 어, 자유롭게 홍보를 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있는데 역시 사람들이 많이 읽는, 읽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웹사이트의 게시판에 자유 게시판 같은데 홍보 글을 올린다면 역시 홍보 효과가 매우 크다는 것이고, 또 요즘은 포탈에 지식 검색을 활용해서 홍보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뭐 화장품을 판매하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화장품에 관한 질문이 올라와 있는 것을 그 검색을 해 보시고요. 그, 그 화장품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내가 답변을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내 제품, 내 웹사이트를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 포탈에 있는 지식 검색이 어, 단순히 지식을 검색하는 수준을 넘어서 홍보하고 마케팅하는 수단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그 창업자, 창업 기업에 있어서 특히 신생 창업 기업에 있어서 인터넷을 잘 활용하려면 저는 대표자가 또 임원들이 인터넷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는 생각이죠. 메일도 열심히 읽고 또 열심히 보내고 회사 홈페이지도 열심히 보면서 게시판에 사장님이 직접 답변을 올림으로써 고객들이 더 감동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객들이 한 번 더 그 회사 웹사이트를 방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론 보도자료 같은 것들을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요즘은 기자들이 직접 취재를 해서 기사를 어, 쓰기도 하지만은 일부 그 온라인 그 언론사 같은 경우는 그 메일로 보도자료만 보내면 그 기사를 실어주는 그런 곳들도 많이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연합뉴스라고 하더라도 연합뉴스도 기자가 취재해서 어, 보도가 되는 기사가 있고, 또 연합뉴스 웹사이트에 보시면 보도자료라고 해서 그 정해진 메일 주소로 보도자료를 보내면 거의 대부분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그 기사가 이렇게 게재되는 그런 어, 경우도 많이 있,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 뉴스 와이어라든지 온라인상에서만 존재하는 이런 그 온라인 그 언론사 같은 것들은 음, 주로 이렇게 보도자료를 보내면 마, 어, 게재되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또 그 웹사이트, 그 어, 온라인 언론사 홈페이지 가셔서 그 보도자료를 등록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그 그런 온라인 언론사라고 하더라도 그 보도 자료들이 포탈에서 포탈에 다 게재가 되고 포탈에서 기사 검색이 된다는 거죠. 요즘 네티즌들 의외로 어, 기사를 검색해서 본인이 원하는 어, 자료들, 정보들을 대부분 검색해서 보거든요. 어, 그렇게 될 때 이 온라인 언론사의 그 보도자료를, 보도자료가 게재가 되면 네티즌들이 포탈에서 기사 검색을 했을 때 그 기사가, 어, 기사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홍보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어, 창업, 이제 막 창업하는 분, 한 분들이 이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렸는데, 어, 제가 이렇게 그 말씀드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영업사원 몇 명 이상의 몫을 충분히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어, 창업기업의 대표자 또는 임원들이 인터넷을 늘 습관처럼 활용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예, 성공 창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